여기가 동호대교입니다. 오른쪽은 옥수동이고 건너편은 건너편이 압구정동. 이게 한강입니다. 한강이고 이쪽이 중랑천, 청계천 쪽이고, 저 압구정 아파트는 삼십 년 넘었죠. 이명박 대통령이 현대건설 있을, 건설 사장 있을 때, 사장으로 있을 때 만든 거, 겁니고요. 이쪽이 삼성동 코엑스 쪽이고, 이게 잠실이고요. 잠실 제이 롯데월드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. 저게 용마산보다 더 높습니다. 두 배로 높아요. 이게 성수대교. 이 앞쪽이 올림픽대교. 이쪽이 서울의 숲입니다. 서울의 숲이고, 요거, 요건 작년에 완공. 이거는 완공한 지 한 오 년, 오 년 넘었죠. 이 위쪽에 있는 거는 아파트 지금, 시가 지금은 한 백억 넘을걸요. 이쪽은 지금 새로 짓고 있고.